설인아, 정경호에게 TV서 공개적으로 시시덕거려 수영 팬들 난리. 이건 단순한 예능 케미일까? 아니면 감춰졌던 진심의 표현일까? 최근 한 인기 예능 프로그램에서 방영된 장면 하나가 국내외 팬들 사이에서 거센 반응을 불러일으키고 있다. 주인공은 바로 배우 설인아와 정경호. 문제의 장면은 그저 짧은 웃음과 대화였지만 그 안에 담긴 미묘한 눈빛과 분위기가 수영, 소녀시대 멤버이자 정경호의 오랜 연인, 위 팬들을 분노하게 만들기에 충분했다. 카메라 앞, 하지만 너무도 자연스러운 시시덕거림. 방송 당일, 설인아와 정경호는 팀을 이루어 게임을 진행하는 코너에 출연했다. 현장의 분위기는 가볍고 유쾌했지만 두 사람 사이의 묘한 케미는 단순한 동료애 그 이상으로 보였다는 지적이 끊이지 않는다. 설인아는 정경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크게 웃으며 어깨를 터치하거나 눈을 맞추는 장면이 반복되었고, 정경호 역시 그녀의 농담에 과도하게 반응하며 얼굴에 미소를 머금었다. 해당 장면이 방송되자마자 온라인 커뮤니티 및 SNS에서는 이건 진짜 웃는 게 웃는 게 아니다. 설인아 눈빛 뭐야? 정경호는 연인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건 좀 선 넘은 듯 이라는 반응이 이어졌다. 수영 팬들, 공개 조롱에 가까운 행동이라며 분노 표출. 수영과 정경호는 이미 10년 가까이 공개 연애 중인 대표 연예계 커플이다. 그동안 수많은 루머와 이별설에도 불구하고 굳건한 관계를 유지해왔던 두 사람. 그런데 설인아의 이 같은 행동은 마치 그 연인 관계를 가볍게 여기는 듯한 뉘앙스로 해석되며 팬들의 분노를 폭발시켰다. 특히 수영의 팬들은 연예계에서 공개 연애 중인 상대에게 저런 태도는 무례하다. 카메라 앞이니까 더 조심했어야 했다. 예능을 가장한 감정 표현 아닌가? 라며 설인아에게 비난의 화살을 돌렸다.